자, 둘레의 길이가 지금 사백 미터인 트랙이 있대요. 여기가 둘레의 길이가 이렇게 사백 미터가 된 트랙이 있는데 A, B 두 사람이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해서 여기가 A가 출발했고 이쪽으로 B라는 애가 출발해서 어, A는 분속 사십 미터, 사십 미터 per 분으로 걸었고 이쪽으로 B는 육십 미터 per 분으로 걸었을 때 A, B가 걸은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서로 만났죠? 그러면 B가 이렇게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갔으니까 B가 더 많이 걸었겠죠. 그쵸? 조금 더라도. 그래서 서로 그러면 서로 만났다. 만나는 시간이 어때야 돼? 얘가 그러면 A가 만약에 십 분 동안 이렇게 갔으면 B도 이쪽으로 십 분 동안 갔겠죠. 그쵸? 그래서 서로 시간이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속력은 어떻게 보냐? 시간분의 거리예요. 시간은 얘랑 얘랑 위치 바꾸면 되겠죠. 속력 곱하기, 속력분의 거리예요. 자, 그럼 만난 시간, 어, A가, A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한 시간은 어떻게 구해야 돼? 속력이 사십 분의, 어, 여기를, 제가 여기를 X라고 놓을까요? X. 그럼 여기는 Y라고 놓으면 여기가 Y가 되겠죠. 그쵸? 어, 여기에서, 어, 얘는 육십 분의 Y 했더니, 어, 서로 어때야 돼? X, 요 값이 서로 같다 라는 거죠, 지금. 그쵸? A가 이동한 시간이나 B가 이동한 시간이 서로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알아요? X 더하기 Y, 그 거리죠. 그 값이 사백인 거죠. 우리가 이 두 개의 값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Y라고 쓰면은, 어, 사백 마이너스 X를 여기다 갖다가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사백분의 X는 육, 아니, 사십분의 X는 육십분의 사백 마이너스 X, 양변 십, 십 이렇게 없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가 공, 최소 공배수죠. 십이, 십이. 그러면 여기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여기는 이가 곱해져서 두 배 사백 마이너스 X가 될 거고요. 삼 엑스는 팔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오 엑스가 될 거고요. 팔백. 자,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X가 백육십 걸었네요. X가 얼마? 백육십 걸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사백에서 백육십을 빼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